멈춰라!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냐?
음, 글쎄요. 뭐라는 것 같습니까?
권능의 보주를 부수려 하다니 어떻게 이런 일을!
잘못 보셨네요. 보주를 부수려는 게 아닙니다.
내 눈으로 본 게 있는데 발뺌을 한다고 그냥 넘어갈 것 같으냐?
기둥을 부숴서 보주를 지상계로 떨어뜨리려는 중이었습니다.
뭐?
그래야 내가 손에 넣을 수 있으니까.
감히 여신님의 보주를 손에 넣겠다고? 그런 불경한 생각을 하다니. 그리고 보주에 손을 대는 순간 넌 소멸하게 될 것이다.
<laughs> 딱 에다에게 세뇌된 세라핌이 할 말이로군. 그래, 그렇게 죽은 에다의 개노릇이나 계속해. 난 너 같은 꼭두각시가 아니라 보주의 힘을 얻어서 신이 될 테니까.
어리석은 놈, 지금 당장 내 녀석을 소멸시키겠다!
마음대로 해보시지. 내가 그 정도 대비도 안 하고 일을 벌였을 것 같아? 난 이만 지상계로 내려가 보겠어.
권능의 보주를 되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보주의 행방이 걱정되기는 하지만 말딘도 세라핌인 이상 쉽게 보주에 손대지는 못할 것이다. 보주에는 힘이 있다. 라인반트에서 분리된 순간 힘을 발동시켜 스스로를 보호하고 있을 것이다.
말딘이 지상계에 그렇게 내려갔으니 지상계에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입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지상계의 일은 신경 쓰지 말아라. 말딘이 지상계를 망친다 해도 그것은 지상계의 운명. 여신께서 깨어나신 후 새로 창조하면 그만이다.